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물론 C.S. 루이스나 필립 얀시가 이야기한 것 같이 이성이나 감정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그것은 부분적이다. 조금 더 진보되게 또 발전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채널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를 계시해 주신 말씀을 통해서다. 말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계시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것을 묵상하고 읽고 또 다시 한번 묵상하는 것을 강조한다고 할지라도 100번, 1000번, 10,000번 강조한다고 할지라도 이건 지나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하나님을 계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의 말씀, 즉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잖아요. 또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온전케 하며 유익케 하는 요소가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프랜시스 셰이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미국의 복음주의 선교사이자 신학자이고 장로교 목사이며 강연하고 또 그분은 철학가이기도 합니다. 1912년 필라델피아의 유서 깊은 루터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이분이 창시한 공동체 가운데 스위스 라브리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가난하고 어려운 가운데도 이 프랜시스 셰이퍼 목사님의 전집이 있었는데 그 전집을 구해놓고 굉장히 기뻐했던 생각이 납니다. 미국을 가서 공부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하기 이전에 또 호주로 와서 학문의 깊이를 좀 더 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하기 이전에 제가 먼저 가고 싶었던 것이 사실은 스위스 라브리, 그곳에 가서 나도 좀 한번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이분이 거기 계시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책을 집필했는데요. 자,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그분은 살아계시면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조금 더 보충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분은 커튼 뒤에 숨어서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또는 입을 꼭 다물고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또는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항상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프란시스 셰이퍼 목사님이 강조하고 있습니다.